안녕하세요. 책 읽는 쭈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완전 소화입니다. 지은이는 류은경, 펴낸 곳은 다산라이프 출판사입니다. 저자는 대학에서 수의학을 전공했다. 동물보다 사람의 질병 치료에 관심이 많아 국립암센터와 서울대학교 의학연구원에서 일했다. 암세포로부터 자유로운 인류를 꿈꾸며 신약 개발에 몰두했으나 인위적인 약의 힘으로 질병을 극복하기 어렵다는 사실을 깨닫고 해독과 영양을 기본 원리로 삼는 자연의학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현재 올바른 식사법을 통해 건강을 지키고 비만을 개선하는 연식습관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다. 이 책은 한마디로 아침 식사 대신에 과일식을 하면 비만과 질병이 예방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지금부터 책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약보다 식습관이 먼저다. 무조건 약을 배척하라는 건 아니다. 약에 대한 지나친 신뢰가 문제다. 심한 두통이나 복통, 갑작스러운 알레르기 반응으로 고통스러울 때 약은 고마운 해결사가 되어준다. 다만 약이 모든 병을 치료해준다는 믿음, 장기 복용을 해도 안전하다는 믿음이 위험하다. 약을 먹기 전에 그 원인을 제거할 수 있는 건강한 식습관을 만들어보자. 현대인은 대부분 영양 불균형적인 식사를 하고 있다. 특히 과일과 야채 섭취량은 턱없이 부족하다. 과일과 야채 섭취만으로도 개선되는 증상이 수없이 많은데 안타깝다. 오전에 과일 3개 먹는 식습관이 한 달 정도 몸에 배면 당 수치를 조절할 수 있다. 식후 과일은 독이 되지만 식전 과일은 안전할 뿐 아니라 당 수치를 탁월하게 조절해준다. 빵이나 과자, 우동, 라면을 먹으면서 과일 하나에 벌벌 떠는 당뇨 환자가 없기를 바란다. 우유는 완전 식품일까? 우유와 유제품은 영양을 골고루 갖춘 완전식품으로 추앙받고 있다. 특히 성장기 어린이와 골다공증에 취약한 여성에게 꼭 필요한 제품으로 알려져 있다.
하지만 우유가 정말 건강에 좋은지에 대해서 논란이 많다. 외과 의사인 윌리엄 앨리스 박사는 42년 동안의 연구를 통해 우유는 백해무익하다는 결론을 내렸다. 그는 유제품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장질환, 관절염, 알레르기, 편두통, 비만에 걸릴 확률이 더 높다고 주장했다. 미국 코넬 대학 명예교수인 콜린 캠블도 대규모의 중국 연구를 통해 우유가 골다공증과 암을 더 유발한다고 지적했다. 대장 내시경 폴립술을 개발하고 암 재발률 0%를 기록한 소화기암 전문의인 시냐 히로미도 우유가 각종 질병과 암을 유발한다고 말한다. 그러면 왜 우유는 영양이 가득한 완전식품으로 사람들에게 알려진 걸까? 결론은 많은 광고비를 투자한 마케팅의 결과라고 할 수 있다. 1915년 설립된 미국 낙농협회는 현재까지 우유를 100년 이상 홍보하고 있으며 2003년 마케팅 예산은 무려 1억 6,500만 달러에 달했다. 유제품을 먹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점막의 영양 흡수 능력이 떨어진다. 시냐 히로미는 30만 건 이상의 위장 내시경 검사를 통해 위의 형상만 보아도 무엇을 먹었는지 짐작할 수 있는 해당 분야의 권위자다. 그런 그가 보기에 장의 형상이 울퉁불퉁하고 딱딱해 보이는 환자들의 식습관에는 반드시 유제품이 포함되어 있었다. 우유가 소화기 표면의 점막을 더 끈끈하게 만들어서 음식 소화를 더디게 만든 결과다. 가공식품을 먹을 것인가, 진짜 음식을 먹을 것인가. 의학은 발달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질병의 종류는 늘어만 간다. 식품기술도 마찬가지다. 수많은 음식이 공장에서 먹기 좋게 포장되어 나오는데 그 음식을 먹은 우리는 비만, 아토피, 알레르기, 소화불량, 과민성 대장증후군 등 각종 질환에 시달린다. 우리 집 냉장고와 부엌을 살펴보자. 각종 냉동식품과 탄산음료, 빵, 과자, 라면이 얼마나 채워져 있는가.
개중에 살아있는 음식은 얼마나 되는가? 살아있는 음식이란 채소나 과일처럼 효소가 활성화되어 있는 음식을 말한다. 오랜 시간 자연이 만들어낸 살아있는 음식은 우리 몸에 순수한 에너지를 공급한다. 예를 들어 사과는 묘목 상태가 되기까지 3, 4년이 걸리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기까지는 6, 7개월이 걸린다. 쌀은 어떤가? 1년 내내 농부가 살피고 보듬어야 그 알갱이를 수확할 수 있다. 반면에 가공식품은 공장에서 불과 몇 시간 만에 대량으로 만들어진다. 급히 만들어진 음식은 몸이 가지고 있는 자연의 질서, 즉 신진대사를 파괴한다. 그러니 지금 당장 생명이 없는 가공식품을 냉장고에서 정리하자. 내가 선택한 음식이 내 몸의 세포와 피를 만든다. 사람과 유전자가 94% 이상 동일한 유인원 침팬지의 주식은 과일이다. 나무잎과 나무 껍질도 먹는다. 다만 벌이나 개미 같은 동물성 먹이는 5% 미만으로 먹는다. 고릴라는 더 생채식에 가깝다. 풀잎, 감목, 넝쿨을 많이 먹는다. 이렇게 사람과 닮은 동물들은 채식을 주로 삼으면서도 몸의 근육을 만들고 적과 맞서 싸운다. 의사 가족이 아플 때는 어떻게 치료할까? 의사와 의사 가족도 질병에 걸린다. 그럴 때 의사들의 대처법은 보통 환자들을 치료할 때와 조금 다르다. 보통 환자들을 치료할 때는 학교에서 배운 대로 교과서적인 치료법을 선택하지만 본인이나 가족이 아플 때 다른 방법을 사용한다. 캐나다 맥길 대학 폐암 전문의 118명에게 본인이 암에 걸렸을 때 화학요법으로 치료할 것인가 묻자 75%가 화학요법을 사용하지 않겠다고 했다. 이렇게 의사들도 자신이나 가족이 아플 때는 증상 완화요법을 믿지 않는다. 클린턴 대통령의 주치의였던 존 맥두걸은 본인이 아팠던 걸 계기로 의학을 공부했다. 그는 만 18세에 중풍을 앓으면서 병의 원인을 육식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스스로 식단 개선을 통해 질병을 치료하고 지금은 채식주의 의사로 활동하고 있다. 맥두걸은 치료의 목적이 증상 완화가 아니라 건강한 몸을 갖는 것이라 생각한다. 그리고 건강 상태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식습관이란 사실을 미국에 사는 동양인 2세들을 통해 알아냈다. 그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동양인이라도 미국인과 같은 육류 중심의 식사를 하면 미국인이 걸리는 질병에 걸리고 반대로 미국인이 동양인과 같은 쌀과 야채 위주의 채식 식사를 하면 병에 걸리지 않았다. 서양인은 육류 위주의 식사가 적합하고 동양인은 채식 위주의 식사가 적합하다는 통념이 깨진 것이다. 자연이 만들어낸 생명은 그 자체로 아름답고 완벽하다. 내가 7년 동안 질 좋은 영양제를 선별해서 먹을 때보다 오전 과일 3개를 먹는 식습관이 나를 더 건강하고 날씬하게 만들어 주었다. 오전 과일 3개를 먹으면 300개 넘는 영양소를 섭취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 사람의 몸은 자연이고 우리는 자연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자연의 이치를 깨닫고 자연이 주는 음식을 먹는 게 무병장수의 비결이다. 아프면 약 먹고 병원 간다는 생각보다 내 몸을 좀 더 사랑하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물 따로 밥 따로 먹어야 소화가 잘 된다. 47세 이남현 씨는 어느 날 갑자기 가슴이 타는 통증을 느끼고 병원을 찾았다. 의사는 역류성 식도염 진단을 내리며 구체적으로 국에 밥 말아 먹는 습관을 고치라고 말했다. 생각해보니 남현 씨는 늘 국에 밥을 말아 먹었다. 대신 30번 씹기를 실천하고 식사 중에 삶은 양배추를 챙겨 먹으라고 했다. 그리고 가능하면 밥 먹기 30분 전에 과일을 먹는 것도 좋은 습관이라고 조언했다. 한 달 뒤 남현 씨는 역류성 식도염을 고쳤을 뿐 아니라 체지방도 3kg 감량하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다.
연구소에서 일하며 배운 진실한 가르침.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필요한 영양을 공급받을 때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한다. 뛰어난 항체 치료제로 암 환자의 암세포를 잡는다고 해도 몸 전체 환경이 바뀌지 않으면 암은 재발한다. 암세포 자체를 파고드는 연구보다 몸의 환경에 대한 연구가 필요한 까닭이다. 그리고 이는 내가 7년 동안 연구소 생활을 정리하면서 깨달은 내용이다. 타깃 암세포 치료제 개발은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이라는 걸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야 알게 되었다. 건강의 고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다. 뱃살이 찌면 몸이 피곤해지고 만성피로는 대사증후군으로 이어진다. 그리고 그 원인은 영양 불균형에 있다. 내부 환경을 개선하고 영양의 균형을 잡는다면 증상은 너무나 쉽게 개선된다. 그리고 그 답은 영양제나 특별한 의학적 기술에 있지 않다. 영국 의사가 감귤류 과일로 괴혈병을 치료한 것처럼 부족했던 과일과 야채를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은 충분히 많은 질병을 예방할 수 있다. 식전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조절되고 콜레스테롤과 혈압, 내장 비만이 동시에 개선된다. 초등학생의 선천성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과일을 먹고 내부 환경을 지켜냄으로써 개선된 사례도 있다. 눈의 망막이 변성되어 시력을 잃어버리는 황반변성과 동맥경화, 심지어 암조차도 과일과 야채 섭취가 해결책이다. 동물성과 식물성 단백질은 얼마나 먹어야 할까? 우리는 건강을 위해 동물성 단백질 강박증을 가질 필요가 없다. 과일과 야채와 견과류를 풍부하게 먹으면 필수 아미노산의 공급이 충분히 가능하다. 만약 동물성 단백질을 먹을 경우 체중 1kg에 0.9g 정도면 적당하다. 몸무게 60kg인 성인의 경우 하루 54에서 60g 정도를 섭취하면 소화에 무리가 없다. 또 육류, 생선, 유제품 등의 동물성 단백질은 전체 식사의 15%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 고기는 소화가 오래 걸리는 복합 음식이다. 여러 가지 동물성 단백질을 섞어 먹을 경우 소화는 더욱 어렵게 된다. 그러므로 고기를 먹을 때 이것저것 먹기보다 한 가지 종류를 소량 섭취하는 게 좋다. 그리고 다음날에 과일식으로 해독을 하며 위장에 휴식 시간을 주어야 한다. 통장 잔고와 같은 세 가지 효소. 효소는 소화효소, 대사효소, 잠재효소로 나뉜다. 효소의 제일 중요한 기능은 소화와 대사다. 밥이나 빵 같은 탄수화물은 침과 췌장의 아밀라제가 포도당으로 분해한다. 췌장은 탄수화물과 지방의 소화효소뿐 아니라 인슐린과 글루카곤 같은 혈당 조절 호르몬까지 분비한다. 단백질 소화효소는 위의 펩신, 췌장과 소장의 펩티다제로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한다. 지방 소화효소는 췌장에서 분비하는 리파제로 중성지방을 지방산과 글리세롤로 분해한다. 담즙산도 콜레스테롤과 지용성 영양소의 흡수를 돕는다. 대사효소는 소화 후 흡수된 영양소를 에너지로 변환시키는 기능을 한다. 그 에너지로 각종 면역과 치유, 호르몬 조절과 자율신경계 반응 등이 발생한다. 소화효소나 대사효소는 우리 몸에 처음부터 그 양이 제한되어 있는 잠재효소에서 만들어진다. 인체는 효소를 사용할 때 우선순위를 둔다. 먼저 소화와 대사작용에 사용한다. 통장에 잔고가 정해져 있는 것처럼 효소의 양도 정해져 있기 때문이다. 쓸 수 있는 돈이 정해져 있을 때 필수 생활비부터 사용하는 것과 같은 이치다. 따라서 과식으로 소화효소를 너무 많이 사용해버리면 통장에 남는 잠재 효소의 양이 적어진다. 면역이나 치유에 사용되는 잠재 효소가 부족하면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힘도 약해진다. 나이가 들수록 효소의 양은 줄어든다. 과일은 손쉽게 효소를 얻을 수 있는 대표적 식품이다. 점심과 저녁으로는 바다에서 나는 해조류와 발효식품인 된장, 낫또 등을 추천한다. 조금 귀찮더라도 인스턴트 식품 대신 살아있는 음식을 먹을 때 우리는 노화의 공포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과일 없이 간 건강을 논할 수 없다. 과일은 간 건강을 직접적으로 돕는 필수 성분을 공급해 줌으로써 간세포를 빠르게 재생시킨다.
양질의 수분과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 풍부한 비타민, 식물 영양소가 간 해독과 함께 장 해독을 돕는다. 각종 간에 좋다는 영양제보다 우리 주변에 흔하게 먹는 과일이 훨씬 간에 좋다. 특히 과일을 먹고 식사를 하면 과당과 섬유질 때문에 자연히 밥양이 줄고 입맛이 바뀐다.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은 과일은 칼로리를 계산할 필요가 없다. 과당은 소화가 빠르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기 때문이다. 비만과 만성피로, 특히 간 해독력에 문제가 있다고 느낀다면 지금부터 식전 과일의 힘을 경험해보자. 과일은 한 번에 한 종류씩 드시는 게 좋습니다. 다양한 과일을 먹을 때는 30분 간격을 두고 드세요. 별로 어렵지 않은 다이어트라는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